긴급 국민연금 환급금 모르면 손해봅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시니어분들께 복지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니어의 전부 박미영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급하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난 5년간 국민연금 보험료를 더 내신 적 있으시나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잘못 걷어간 국민연금 보험료가 무려 1조 5천억 원 이상에 달합니다. 이 금액이 5년 반 동안 누적된 것인데요. 건수로만 따져도 200만 건이 넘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5년이 지나면 이 돈을 영영 돌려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매년 수천 건씩 시효가 만료되어 찾아가지 못하는 돈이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계속 발생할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놓친 환급금이 있는지 3분 만에 확인하는 방법과 절대 놓치지 않는 신청 노하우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소 복지제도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저런 자료를 찾아보던 중 가장 안타까웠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국민들의 소중한 돈인데 시스템의 허점 때문에 계속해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국민연금공단 자료를 분석해보니 과납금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중복 납부입니다. 직장을 옮기면서 이전 직장과 새 직장에서 같은 달 보험료를 각각 냈거나 지역가입자에서 직장가입자로 바뀌면서 중복으로 납부한 경우가 전체의 40%를 차지합니다. 둘째, 소득 변동 신고 지연이에요. 소득이 줄었는데 신고가 늦어져서 높은 보험료를 계속 낸 경우가 35%입니다. 셋째, 행정착오가 25%인데요. 이는 완전히 기관의 실수로 발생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돌려주지 않는다는 시스템이에요. 은행에서 잘못 빠져나간 돈도 자동으로 복구해주는 시대인데 국민연금은 아직도 수동 신청만 받고 있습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이런 안내 공지를 보내는 데만 연간 20억 원이 넘는 비용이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그 돈으로 시스템을 개선하면 될 텐데 말이죠. 하지만 해결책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들을 숙지하시면 여러분도 놓친 환급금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1단계는 대상자인지 3분 만에 확인하는 것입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전화 확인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번에 전화하셔서 과납금 조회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전화할 때 준비해야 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주민등록번호와 최근 1년간 직장 변동 내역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통화 시간은 보통 5분 이내이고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제가 지인 10분께 부탁해서 확인해봤는데 그중 3분이 환급 대상자였어요. 온라인으로도 가능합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신 후 개인 서비스에서 과납금 조회를 클릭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동인증서가 필요하니까 전화가 더 편하실 거예요. 2단계는 환급 신청서 작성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환급 대상자라면 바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통장 정보 정확히 기재하기, 은행명, 계좌번호, 예금주명이 조금이라도 틀리면 환급이 지연됩니다. 특히 새마을금고, 신협 같은 경우 정식 명칭을 써야 해요. 환급 사유 구체적으로 명시하기, 직장 이동으로 인한 중복 납부 또는 소득 감소, 신고 지연처럼 구체적으로 써주세요. 모호하게 쓰면 처리가 늦어집니다. 실제로 제 지인 한 분은 통장 정보를 잘못 써서 한 달이나 늦게 받으셨거든요. 3단계는 빠른 처리를 위한 서류 준비법입니다. 기본 서류는 신분증과 통장 사본이면 충분하지만 경우에 따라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직장 변동이 있었다면 재직증명서나 퇴사증명서를 미리 준비해두세요. 온라인으로 발급받을 수 있는 회사가 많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지역가입자였다면 소득금액증명원이 필요할 수 있어요. 국세청 홈택스에서 무료로 출력 가능합니다. 서류는 원본보다 사본을 제출하되 원본 대조피를 받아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4단계는 환급금 수령 시기와 금액 계산법입니다. 환급 신청 후 보통 3회 5영업일 이내에 처리됩니다. 급한 사정이 있으시면 콜센터에 전화해서 처리 현황을 문의하실 수 있어요. 환급금 계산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관납한 원금만 돌려주는 게 아니라 정기예금 수준의 이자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년 전에 100만 원을 관납했다면 약 109만 원을 받게 됩니다. 생각보다 목돈이 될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것은 가족 명의로 된 관납금도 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배우자나 자녀가 모르고 있는 환급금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함께 확인해 보세요. 5단계는 향후 관납 예방하는 스마트한 방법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을 미리 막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직장 이동 시 체크리스트, 퇴사 시 인사팀에 국민연금 자격상실 신고 날짜를 확인하고 입사 시에는 국민연금 가입 시작일을 확인하세요. 겹치는 기간이 없는지 꼼꼼히 점검해야 합니다. 소득 변동 시 즉시 신고, 소득이 줄어들면 14일 이내에 반드시 신고하세요. 미루면 미룰수록 관납금이 늘어납니다. 연 1회 정기 점검, 매년 생일 달에 국민연금 가입 내역을 한 번씩 확인하는 습관을 만드시면 좋겠어요. 환급 과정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대리인 선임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가족이라도 반드시 위임장과 인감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구두로는 절대 처리해주지 않아요. 실제로 한 어르신이 자녀가 대신 신청하려다가 서류 미비로 몇 주를 허비하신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허위 신청의 위험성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관납이 확실하지 않은데 신청하면 오히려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정확한 확인 후 신청하세요. 세 번째로 시효 관리에 소홀하면 안 됩니다. 관납 발생일로부터 정확히 5년입니다. 4년 11개월이 아니라 5년이에요. 날짜 계산을 정확히 해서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실수들은 모두 사전에 충분히 예방할 수 있으니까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들은 복지정보 공유이며 개인적인 법적 조언이 아닙니다. 복잡한 상황이라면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직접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을 보신 김에 바로 실행해보세요.
우선순위 첫 번째는 전화 한 통화로 과납금을 조회하는 것입니다. 소요시간은 5분이면 충분해요. 우선순위 두 번째는 가족들 과납금도 함께 확인하는 것입니다. 소요시간은 10분 정도면 됩니다. 우선순위 세 번째는 환급 대상자라면 당일 신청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분들과 함께 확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며느리, 사위, 자녀들도 모르고 있는 환급금이 있을 수 있거든요. 주변 이웃이나 친구들과도 정보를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작은 관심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즉시 실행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 1355번에 전화하시고 가족 과납금을 확인하시고 환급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시고 주변 지인들과 정보를 공유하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 여러분이 놓친 환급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내 돈은 내가 찾아야겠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위한 정보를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환급금 얼마나 받으셨나요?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